야, 보노보노.
어, 에이.
<laughs> 걸려들었다, 걸려들었어. 너 진짜 멍청한 녀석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그딴 나뭇잎 가지고도 좋아하지.
어, 저 너부리야, 너도 해봐.
치, 안 해.
너 너무너무 재밌어.
안 한다고 말했잖아.
해봐, 해봐, 너부리야. 부끄러워하지 말고 같이 해. 너무너무 재밌단 말이야.
안 한단 말 못 들었었나? 보로리야.
날 때릴 거야?
그래, 때린다, 때린다, 때린다. 야, 야, 야. 넌 정말이지 실컷 때려주고 싶어지는 녀석이거든.
너부리야, 너부리야.
왜? 응? 아흠. 그런 짓 하면 재밌냐, 보노보노?
그, 그거야 뭐 너부리 네가 재밌어 해서.
재미없어!
술래잡기 하자.
나뭇잎 치워!
너부리야, 우리 술래잡기 하자.